봅시다. Modify Convert라는 데 가시면은 polygon을 smoothing하게, 네, Smooth Mesh Preview to Polygon, 이게 preview거든요. 결과는 보이기만 이런 거예요. 그래서 convert에서 smooth, 이게 Smooth Mesh Preview to Polygons 누르면은 건물이 이제 실제적으로 어, 부드럽게 됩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꺾이는 부분이 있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조금 애를 먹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보면서 차근차근 하면 돼요. 두 장의 사장님 만들 건데 프레임 일 같은 경우 저희가 일단 보시면은 렌더링한 게 기본적으로 만, 만들어 놓은 걸 그대로 렌더링 했잖아요. 그러니까 보시면은 거의 백 퍼센트 매치를 해요. 그러니까 뭐 기본 작업을 저희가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순서를 조금 바꾼 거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거는 대충 resolution, resolution만 바꾸면은 첫 번째 hero 프레임은 끝날 것 같아요.